이번 영상에서는 롤러코스터 같은 가격 변동성을 자랑하는 변동성 최강 코인 두 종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기 고수익을 노리는 분들에게 딱 맞는 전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짜릿한 가격의 등락은 트레이더에게 최고의 놀이터가 되어줍니다. 그럼 지금부터 믹스마블과 람다 코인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코인은 믹스마블, 심볼명 MIX입니다. 최근 24시간 동안 0.8%의 소폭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거래량 또한 시가총액 대비 꽤 높은 2.17%를 기록하며 유동성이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믹스마블은 웹3게임과 인공지능 공동 창작을 결합하는 GGI 게임 생태계 확장을 추진 중이라 중장기 성장 기대감도 큽니다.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크진 않지만 꾸준한 상승과 개발 호재로 인해 단기 트레이딩에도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하루에 50%씩 오르내리는 변동성은 트레이더에게 최고의 놀이터입니다.
두 번째 코인은 람다, 심볼 MB입니다. 최근 24시간 기준으로 소폭 0.12% 하락했지만 거래량은 무려 전일 대비 88%나 폭증하며 5,126만원에 달합니다. 이런 급격한 거래량 증가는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변동성은 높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크기에 주의가 필요하지만 적절한 전략과 타이밍만 맞춘다면 짜릿한 수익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변동성이 크다는 것은 곧 수익 기회가 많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변동성 트레이더라면 이처럼 움직임이 큰 코인을 주목해야 합니다. 하루에 50%씩 가격이 오르내리는 환경에서는 작은 시세 차이를 빠르게 포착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높은 변동성은 높은 리스크를 의미하므로 항상 손절가를 명확히 설정하고 분할 매매를 통해 리스크를 분산하는 전략이 필수입니다. 짜릿한 수익과 함께 리스크 관리도 철저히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한 믹스마블과 람다는 서로 다른 변동성 패턴을 보이지만 공통적으로 트레이더에게는 최고의 놀이터입니다. 꾸준한 상승세와 개발 호재를 품은 믹스마블, 그리고 폭발적인 거래량과 변동성을 가진 람다. 두 코인은 오늘도 롤러코스터 같은 가격 변동 속에서 기회를 찾아가는 투자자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변동성을 두려워하지 말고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